지금 보시다시피 파도가 엄청 심해요. 그냥 아무데나 내려준 거 아니에요?
이 새끼들 우리 버린 거 아니야?
얼굴이 맛이 갔네. 두렵다. 다시 출발해야 되는 이 상황. 파도가 너무 심해서 가는 길에 이제 말라파스쿠아라는 다이빙 포인트로 유명한 섬이 있는데 거기서 하루를 자고 가야 될 것 같다고 하네요, 캡틴이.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파도가 엄청 심해요. 지금 안에 물 다 들어오고 난리도 아닙니다. 일단 <laughs> 일단 조금 있다가 또 도착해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영아픈 20 20 40.
20?
Very duol.
Asking the driver.
Very near, no? Let's go!
Let's go. Tomorrow, ha, we're going to the North Beach, sir, ha? Go to the North Beach tomorrow. The nice beach tomorrow.
Karong gabi ako ba kuan Masbate.
Oh, Masbate ka naman eh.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하고 있고 1인당 20페소 500원씩 내고 길을 봐가지고 무려 10페소 250원을 깎았습니다. 필리핀은 무조건 흥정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대부분 조금 비싸게 부르는 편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때에 따라 다르지만 이 섬은 잘 모르겠는데 막탄에 계실 때는 50페소 정도부터 이제 깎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예.
이제 못 간다.
20 ka, may hangi pa. Ha? 20.
어이구, salamat. Salamat.
여기 나 한 두 명은 못 지나가.
그냥 아무데나 내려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쟤네 우리 아무 데나 내려준 거 아니니? 이 새끼들 우리 버린 거 아니야? 야, 이게 뭐야? 졸라 무서운데?
4시 47분. 한 7시까지 버텨야 돼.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이게 진짜 그냥 생 local 동네네. 여기는 이제 한국인보다 좀 외국인
여기 한국 사람 거의 없어.
서양 분들이 많네. 와, 진짜 보유 같다.
와, 근데 서양인들 만나니까 뭔가 진짜 해외 여행 온 것 같아.
네. 아, 날씨가 엄청 좋은데 파도가 안 좋네.
여기가 다 저녁 되면 파티하는 데야, 주말에.
아, 그게 파티하는 약간 재밌을 것 같아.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저희 그 술 안 먹는다 하지 않았어요?
아, 아직 안 들어갔잖아.
그렇죠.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여기서 먹을까요?
Yeah, 메뉴 value.
Now pay or later buy it?
마수이 ice.
근데 cute, cute bata.
Yeah. Thank you.
분위기가 너무 이쁘다. 7시에서 8시쯤에 다시 출발한다고 해서 이제 말라파스쿠아에 있는 펍에서 이제 맥주 한잔 마시고 마사지 받으면서 이제 기다렸는데 바다 상황이 나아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하루를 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현이 형 아시는 다이빙 샵에 이제 숙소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동하고 있고요. 아까처럼 골목골목으로 가고 있는데 좀 불안하네요. 무서워.
Welcome, sir. 안녕하세요.
Salamat.
Welcome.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 아, 예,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오준으로 갑자기 이렇게 오셨어요?
아, 저희 마스바테에 가는데, 네, 지금 배 만들고 있어가지고, 네.
마스파티스? 나무 때문에 그러시는구나. 아.
원래 3시 반, 4시에 이제 출발하려고 하다가 파도가 또 많이 쳐가지고 지금 5시 반에 일어나서 항구로 가고 있습니다. 아, 얼굴이 많이 갔네. 두렵다. 다시 출발해야 되는 이 상황이. 으쌰. 진짜 너무 힘들었다. 삶에 대해 감사해지는 <laughs> 순간이었어. 아, 오는데 비 엄청 쫄딱 맞고, 바람도 엄청 불고, 어딘지 모르겠고, 핸드폰도 안 되고, 파도는 치고, 그래도 도착하니까 좋네요. 아, 일단 짐을 좀 풀고 좀 씻고 옷들 좀 말려야겠어. 다 젖어가지고 지금 노트북이 걱정이다. 제발. 파도로 인해서 모든 짐이 젖어버렸습니다.
이제 아침밥을 먹고 짐을 풀어놓고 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이네.
가다가 너무 졸리다 해가지고 잠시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필리핀식 블랙박스고요. 이게 필리핀 초코 음료인데 맛있습니다. 필리핀 다방.
Pandesal ka, boss?
이제 한 6시쯤에 도착을 했는데 그 엔진 부품 사는 매장이 7시 반에 연다 해가지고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망 이나살이라고 필리핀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는 프랜차이즈입니다. 약간 치킨 다리, 뭐 돼지꼬치, 바베큐 파는 그런 집이고요. 엄청 맛있어요. 메뉴는 이렇게 있고 다리고 날개, 이게 삼겹살.
Panama.
Different mo. Very big samgyupsal gamay.
네, 삼겹살은 작고 이거는 매우 큰 돼지라고 하네요. 이렇게 메뉴 4개 해가지고 800페소, 한국 돈으로 한 17,000원 정도?
Bonnet boss.
아니, 100. 어제 못 샀던 철 부재를 사러 왔습니다. 한 2시간 반, 3시간 걸려서 왔어요. 영수증을 받아서 여기 옆에 있는 곳에다가 갖다 주면 재료를 주는데 또 잘라주는 비용이 있다고 하네요. 와, 새벽부터 운전한 매우 피곤해 보이네. 페인트를 사러 간다고 합니다. 입구까지 오면 페인트 냄새가 굉장히 심하게 납니다. 갑자기 가다가 아이스크림 판다고 멈췄어. 두 배!
맛있어요?
아니요. Sayang.
Sayang? 아니, 집을 가다가 보여줄 게 있다고 내렸는데 굉장히 으슥한 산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나이타우. 너무 무서운데? 하드록. 뭔지 모르겠어. 그냥 옛날 유적지 그런 것 같아.